Flash your game, now flash your game, fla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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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ash your game.
It's GaRVAT time.
안녕하세요, 신사숙녀 그 외 기타 등등 여러분, 가르바트입니다. 마인크래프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일단 자바 에디션으로 플레이하는 사람이고, <laughs> 제가 원래 이걸 건드릴지는 상상도 못했는데, 근데 글쎄요, 제가 생각해보니까 제가 마인크래프트를 많이 건드린 게 아니더라고요. 마인크래프트를 거의, 그러니까 맛배기만 하고 그냥 지나갔어요. 그냥 다른 게임 할까 싶어가지고. 근데 생각해보니까 마인크래프트를 건드려도 될 것 같아서, 마인크래프트를 솔직히 하고 싶었어요. 다른 유튜브 채널에서도 마인크래프트 얘기가 이래저래 나와가지고 갑자기 하고 싶었다는 마음이 생겨서 그래서 하게 됐어요. 자, 일단 이거는 뭐 제가 시험 삼아서 다시 해본 거고, 자, 새로운 세계 하나 만들어보죠. 네, 서바이벌 모드로 할 거고요. <coughs> 여러분, 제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멀티플레이나 방이나 아니면 뭐 서버나 뭐 이런 거 저런 거 제가 해봤으면 좋을 것 같은 거 있으면 뭐 추천해 주시던지. 별로 당장은 제가 이제 싱글 플레이도 제대로 플레이를 잘 못할 것 같아가지고, 자신이 없어요. 저 마인크래프트 잘 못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없어서 여러분들한테 잘 보여드릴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으니까 일단 서바이벌부터 하죠. 예. 자, 세계 이름. 어우, 코 막혔어요. 죄송해요. 자, 세계 이름은 이건 좀 너무 뭐라 해야 돼. 유튜브의 정책에 맞지 않나? 모르겠다. <laughs> 이번만큼은 아이디어가 안 나와. <laughs> 자, 마인크래프트를 제가 예전에 했었어요. 예전 몇 년 전에 했었는데 그때 이후로 잊어버리고 있었다가 다시 플레이를 하게 됐는데, 글쎄요. <laughs> 글쎄요. 자, 제가 어떻게 제가 다 잊어버렸어요. 따지고 보면 거의 다 잊어버렸어요. 기본적인 feature들, 그러니까 기본적인 기능들 외에는 다 잊어버린 거라 보시면 돼요. 자, 세계 참여 중. 와우. 어우, 잠시만요. 어우, 잠시만. 왜 이래? 아, 오케이. 자, 자, 자바 에디션은 특징이 있죠. 최적화가 잘 안 돼 있다는 거. 자바라서. 자바가 무거워요. 예, 여러분 제가 이 컴퓨터 언어를 배워봐서 압니다. 자바가 무거워요. 자, 여기 나무 있고 강 있고 가축들 있는 거 보니까 스타팅 지점으로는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와우, 잠깐만, 사운드가 너무 큰가? 이제 그 뭐라 해야 돼? 네, 스타팅 지점으로 꽤 괜찮죠? 가축 저희 말도 있고, 예. 여기가 광산, 그러니까 광산 일을 시작할 만큼 괜찮은 애도 있고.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이제 일단 나무 패고, 네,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합시다. 이쪽에가 이제 앞으로 돌을 캘 때고, 여기가 이제 기본적으로 제가 먹고 살 때고, 여기가 나무들을 갖다가 확보할 때고. 네, 괜찮네요. 지금 스타팅 포인트로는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자, 일단 나무를 캐야겠죠? 아, 맞다. 그러고 보니까 <laughs> 여러분, 이게 제 옛날 세팅, 옛날 스킨이었어요. 제가 직접 만들었던 옛날 스킨인데 <laughs> 세상에, 다시 만들어야겠다. 세상에, 되게 조잡하게 만들었어요. 제가 그때 옛날에 만들었을 때, 예, 제 옛날 그 헤드폰, 네, 헤드폰 끼고 있었던 제 옛날 세팅인데 저게 몇 년 전 건지 저는 아직, 감도 안 옵니다. 예. 네, 사운드가 너무 크죠? 됐어요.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됐어, 됐어, 됐어. 자, 이제 여기다가 이제 셋업하고, 네, 아헤이, 네, 시작부터 이를 버려주죠. 네, 요걸로 해야죠. 네, 저도 알 건 알아요. 예. 자, 이거를 하하하하 하시면은 가문비나무가 왜 뜨지? 원래 이거 4개를 모으면은, 엥? 맞다. 아, 자작나무 맞아. 아, 판자 맞아. 그냥 나무를 갖다가 쓰려 했네. 자, 이렇게 하시면 짜잔 하면서 제작대 하나 완성되고, 제작대 하나 놓으면은, 자, 이제 뜨죠? 막대기 한 뭐, 이 정도 만들어 놓고, 예, 키들은 그럭저럭 익혀놨어요. 키들은 그럭저럭 익혀놨고, 자, 나무도 캐러 갑시다. 자, 이제 저는 어떻게 할까요? 과연 제가 여러분, 제가 이 마인크래프트 플레이를 갖다가 엄청 많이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한 몇백 개를 플레이해서, 몇백 개까지 아니겠다. 자, 아무튼 한 몇십 개를 플레이해서 엔더 드래곤 잡아볼까요? 엔더 드래곤을 갖다가 잡으러 이렇게 난리를 쳐볼까요? 그것도 괜찮겠네요. 네, 아니면은 멀티플레이를 해가지고 제 친구랑 같이 하던지, 볼페랑 같이 했으면 좋겠다. 볼페랑 예전에 같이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예, 볼페랑 예전에 같이 했던 걸로 기억해요.
네, 여기 스타팅으로 좋죠? 소도 있고 양도 있고 말도 있고, 여차하면 다 두들겨 팰 수도 있고. 네. 자, 일단 당장 농사를 지읍시다. 예, 당장 바로 농사를 지어버립시다, 여기다가. 그러니까 여긴 당장 임시로 꾸리는 거라서, 예, 딱히 뭐, 그러니까 뭔가 체계가 갖춰져 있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일단은 당장은 이게 필요한 거니까 당장 필요한 거고. 자, 안녕 양, 너는 나의 밥이 되어주길 바라. 자, 고기 얻었죠? 자, 이제 화로를 얻고 불 피울 때가 필요하니까 돌 캐러 가야죠. 자, 갑시다. 아, 맞다. 여기 마이너스 123에 64. 오케이. 빠빠라빠빠. 자, 여기 말들도 나중에, 예, 나중에 해야죠. 오! 오! 여기가 지금 이제 제가 돌을 당장 캘 때예요. 여기가 당장 돌을 캘 때고. 그렇죠. 스타팅으로는 꽤 괜찮은 데가 걸렸어요. 근데 문제는 제가 가고 싶은 게 뭐 여러가지 있어요. 제가 이 마인크래프트의 기능을 한 10%, 20% 그 정도밖에 안 봤기 때문에 예전에 플레이할 때는, 예전에 꽤 플레이하긴 했는데 그래도 뭐 더 봐야죠. 예, 더 보고 싶은 게 많아요. 예를 들어서 마인크래프트 마을을 안 가봤어 내가. 여러분 믿겨져요? 제가? 마을을 안 가봤어. 믿겨지니 양? 양 뭐해 너? 자, 지금 여기서 보자. 당장 화로 하나 만들고 여기다가 화로 배치합시다. 그리고 고기를 뭐 나무랑 오케이. 그 다음에 돌검 하나 만들고 돌검 치우고. 여기 괜찮네요. 돼지 있고 양 있고 소 있고 말 있고 얘네들 다 어떻게 얻으면 대박이겠네. 자, 일단 돌 미친듯이 캡시다. 돌도 캐고 무엇보다 횃불을 지어야 돼. 횃불이랑 가위를 만들려면은 가위가 철이 필요하죠. 가위가 철이 필요했나? 기억이 안 나. 자, 여기가 저희의 메인 광산이 될 예정입니다. 여기서 밑으로 파고 내려가서, 네, 침대를 만들어야 돼요. 침대를 만들려면 밑으로 내려가서 철을 캐야 되나? 왜냐하면 양 털을 깎아야 되니까. 아니면 잠깐만요. 제가 아니야, 아까 죽인 걸로 만들면 되잖아. 회색 양털 있잖아요. 가 만들면 되네. 자, 일단 그러면은 나무를 갖다 많이 캐야겠네.
그래야 돼? 어떻게 생각해? 대답해! 씨! 대답하라고! 대답해! 대답해! 대답하라고! 대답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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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답을 해! 나에게 대답해줘! 자, 3개 모읍시다 그냥. 어차피 저기 있는 양들로 충분히 번식 가능해요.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오케이. 돼지 너넨 나중에 먹는다. 일단 양고기 먹을 거예요. 제 양고기 좋아해요. 아니다, 양고기 안 좋아해요. 아니다, 양고기를 사실 제대로 먹어본 적이 없어요. <laughs> 자, 침대 하나 만듭시다. 흰색, 그렇지. 흰색인데 나무가 3개. 정글나무 판자? 아무튼 나무 판자 3개면 되지 않나요? 네, 침대 하나 나오죠? 자, 그럼 여러분, 저는 시작부터, 예, 이거 보세요. 저는 시작부터 문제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합시다. 이게 저희의 쉘터, 첫 번째 쉘터예요. 나중에 집을 여기다가 으리으리하게 지을 수도 있겠지만 당장은 이렇게 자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제가 마인크래프트의 초보라고 해도 기본적인 해야 될 건 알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오, 아싸 달걀. 안녕, 안녕, 안녕. 달걀을 더 만들도록 해. 저 여기 생태계 기가 막히죠? 이제 여기서 여길 캐서 자원만 얻으면 돼요. 여러분 첫날부터 이렇게 우왕, 여러분 저는 그래도 나름 지식이 있어서 첫날에 여기 밤을 어떻게 지새야 하나 우왕좌왕하는 그런 아마추어들이랑은 격이 다릅니다. 바로 침대 만들어서 잠을 잤잖아요. 여러분 저는 밤에 저를 괴롭힐 수 있는 건 이제 없는 거예요. 시작부터. 물론 스타팅 포인트가 기가 막혔던 점도 있지. 바로 옆에 양이 있고. 예? 자, 이제 캐서 시작합시다. 근데 불을 피워야 되는데, 그 석탄 만들려면은, 불 피우는 재료인 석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됐더라? 자, 여기가 보시면은, 저기 있네. <laughs> 멀리 갈 것도 없이 여기가 지대로 된 광산지. 오, 야야야, 이거 봐라. 어머, 여러분 저 스타팅 기가 막힌 데인데? 어머, 여러분 저 스타팅 대박. 여러분 보세요. 여기 그냥 돌이 널려있어. 그냥 돌이 여기 그냥 널려있어. 자원들이 지형지물이 완벽하게 배치가 돼 있어요. 여기 농사, 여기 산, 여기 그 농사, 저 앞에 물, 예? 여기 물 있고, 여기도 물 있고, 여기 그냥 길 가다가 여기 지금 석탄 튀어나오고. 역시 여러분, 사람이 덕을 쌓아야 돼. 덕을 쌓아야지 스타팅 포인트가 좋은 데가 나와요. 여기다가 저희의 그 기지 그걸 만듭시다. 자, 일단 요 석탄으로 요 석탄으로 횃불을 48개 만들었죠? 석탄 가지고 있읍시다. 그리고 나무를, 고기. 여기다가 집을 지을 건데 당장은 집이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은 제가 그 없는 미술 실력을 살려서 멋들어진 집을 만드는 걸 기대하실지도 모르겠지만 저는 네, 당장은 집을 지을 생각이 없습니다. 어차피 침대에 있으면 대자연을 벗삼아 이렇게 누워보는 거 한 번쯤 해보고 싶었어요. 예. 자, 여러분, 저는 오늘도 자연주의 생활을 실천하기 위해서 자, 나무를 팹시다. 이거나 먹어라, 그린피스. 농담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저 농담입니다, 여러분. 저 나무 함부로 대한 적 한 번도 없습니다. 저 지나가는 길 가다가 지나가는 개미도 무서워서, 네, 저 개미도 피해 다니면서 살아요. 길 가다가 길바닥에서 돌아다니고 있는 개미도 무서워가지고 잔인해가지고, 예, 잔인해가지고 피해 다니는 사람입니다. 저는 그 정도의 그건 있어요. 잠깐만, 여기 뭐야? 어? 와, 집 가까운 곳에 지금 저 지금 동굴 찾은 거예요? 집이 저긴데? 대박인데 이거? 잠깐만, 여기 한번 봅시다. 여기 한번 봅시다. 여기 있네. 뭐 있네 여기. 잠깐만. 여기 동굴인데. 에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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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뭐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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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뭐 있다. 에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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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elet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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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eleton. 어차피 스켈레톤은 밝은 대로 나와서 아무것도 못해요. 밝은 대로 나오면 아무것도 못해. 자, 저 녀석은 아무것도 못해요. 아무것도 못하게 왜 불이 안 타냐? 갔죠? 네. 네, 저희는 시작부터 동굴 찾았어요. 동굴 찾아가지고, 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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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지대로다, 지대로. 여러분, 지금 저 스타팅 대박이죠? 예? 보세요, 이거. 자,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자, 그린피스던, 누구던 환경보호단체 여러분 보세요. 제가 딱 여기다가, 자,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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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딱 여기다 묘목 심을 거야, 딱. 자, 봤죠? 저는 이렇게 자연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너무 자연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이 나무 패는 거는 잊어버리세요. 여러분들 기억 속에서 남아있으면 안 됩니다. 생각해보니까 나무 집은 지어도 되겠다. 그러니까 제가 집을 짓는데 나무 집은 지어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갖다가 판자로 안 만들고 그냥 나무, 야, 아예 그냥, 아니, 저 지금 아이디어가 조금 떠올랐는데, 와, 씨. <laughs> 여러분, 마인크래프트 하면은 나중 가면 집 지을 아이디어만 떠올라. <laughs> 집을 어떻게 하면 더 예쁘게 지을까 그런 생각밖에 안 나와죠. 예. 자, 일단 자, 일단 집을 어떻게 지을지 구상을 해봅시다. 집을 꽤 넓게 짓고 싶어요. 예, 집을 꽤 넓게 짓고 싶고, 자, 여기를 벽으로 해서 지금 보시면 이제 여기가 조금 부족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할 거냐면 흙을 여기다 둬서 자리를 만들 거야. 그리고 여기가 벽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가 벽이 되고 그렇겠죠? 자, 그럼 어떻게 할 거냐면, 자, 네. 오케이, 이렇게 하시면, 자, 요렇게 달고 요렇게 달고, 그렇지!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들어올 수 있고, 예! 그거야. 자, 이제 가문비나무 판자로, 그렇죠. 이제 문을 이렇게 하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요렇게, 그렇지, 그렇지. 문은 이렇게 됐고, 어떻게 할 거냐면 원목을 갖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오케이. 여러분 잠깐만 한번 내려가 볼까요? 어이! 뭔데? 어디야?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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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want some? 하, you want some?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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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들아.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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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들아. 그렇지! 하하, 하하하하. 경험치를 내놔라. 나한테 죽고서 경험치를 내놔라. 하하하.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이씨, 아이씨, 불탔으면 얌전히 죽을 것이 왜 나한테 불을 옮기고. 와씨, 오지마. 왜 안 죽냐, 너네. 죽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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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으라고. 그렇지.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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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저쪽에 지금 보니까 스켈레톤이랑 그 좀비 둘 다 젠이 되는 것 같아요. 좋아, 좋아. 잘 되고 있어, 잘 되고 있어. 여기 빰빰, 여기 빰, 하밤! 그렇지. 그 다음에 요걸로 빰, 가문비나무 빰, 빰, 빰. 여러분, 저는 유리를 만들지만 결코 그 뭐라 해야 돼, 결코 자연주의를 버린 건 아닙니다. 빰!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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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짜잔! 여전히 허접하지만 그래도 이게 어디야. 자, 여기 어떻게 할 거냐면, 여전히 허접하긴 하지만 이게 어디예요? 이게 어딥니까, 여러분? 제 없는 실력이 이게 어디예요? 자, 어떻게 할 거냐면 그 다음에 꽃을 캐. 꽃을 캐고, 자, 여기서 이거 뭐야? 양귀비네? 좋아, 양귀비. 양귀비. 난 마약을 기르는 사람이야. 예, 괜히 어색해졌네. 또 뭘 또 이렇게 많이 있니? 얘는 기능이 또.
자, 일단 그러면 횃불을 내 나무집에다가 이렇게 횃불 붙이는 센스. 나무집인데 이렇게 횃불을 얹어놓는 센스. 이거 좋죠. 이거 괜찮네. 하지만 결코 불에 타진 않아. 자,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사방에 리젠되는 그거를 갖다가 가능성을 차단해 버립시다. 이렇게. 그리고 농사를 지으면은 여기 그러니까 요 강 근처에다 농사를 지으면 좋은데, 제 생각에 여기를 파내고 여기에다 농사구역을 만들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를 목장으로 만들고, 예, 일단 던전으로 가봅시다. 던전으로 가서 좀 더 봐야겠어요. 던전이 또 얼마, 또 어떤 곳인지. 네, 시작이 꽤 괜찮네요. 시작이 마음에 들어. 시작이 반이죠, 솔직히. 자, 보세요. 지금 보시면 딱 이렇게 던전도 갖춰지고, 이렇게 밝으면은 애들이 리젠도 못하고, 뭐야 이거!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자, 여긴 또 뭐, 이게 왜 이러, 여기 생각보다 넓은 거 아니에요? 봐봐, 여기 생각보다 넓잖아. 여기도 있고. 어, 뭐야? 안녕? 안녕 좀비? 나와봐. 얘들아, 나와봐. 그래, 잘하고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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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렇지. 저 화살 쏘는 저놈. 그리고 이쪽은 뭔지 궁금한데? 이쪽도 한번 잠깐 들어가 볼까요? 오! 여기에 별거 없네요. 철이라도 좀 있으면 좋을 텐데. 다만 gravel 영어로 gravel이라 불. 에이, 에이, 야, 에이, 한조, 헤이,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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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씨. 오, 아, 씨, 야, 한조 지대로, 얘 한조 장인이네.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얘 왜 이렇게 세? 얘 왜 이렇게 세? 아, 제가 가죠. 그냥 갑시다. 튀읍시다. <laughs> 그냥 튀어요. 빨리 빨리 튀어. 빨리 튀어 그냥. 아무래도 제가 준비가 안 갖춰지다 보니까, 예, 광산지대에서 철을 찾아야 돼요. 이제 다음 제가 해야 될 일은 철을 찾아야 되는 겁니다.
자, 그 전에 나무부터 왕창 팹시다. 글쎄요. 아, 근데 얘네는 감옥 그냥 그니까 이 나무가 필요한데? 요걸 만들 나무. 그러니까 이거 보시면 참나무거든요. 근데 제가 만든 거는 감옥비나무 판자인가 뭐식인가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를 패야 돼. 이것도 씨 <laughs> 집 짓는데 이것도 헷갈리네. 게다가 여기랑 여기랑 창문이 안 맞아서 균형이 안 맞아. 그러면 전 균형을 중시하는 사람이거든요. 저 균형 이렇게 이런 거에다가 균형을 이렇게 지키는 거 정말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어쩔 수 없이 여기를 갖다가 그래요. 그럽시다. 넌 뭐야? 야, 뭐야 넌? 내 집에 왜 들어와? 알았어. 너 허튼 수작 부리지 마. 우리, 야, 아니 너 여기 우리 집이다. 잘 기억해. 여기 우리 집이야. 어? 여기 우리 집이다. 너 허튼 수작 부리지 마. 문 잠그고서 나 못 들어오게 한다거나 그러지 마라. 여기 어차피 뚫려 있다 너. 어? 그래 나가. 당장 나가. 씨. 여기가 뒷문이야. 그렇지! 이거야 이거. <laughs> 이거야. 이거야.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시면 짜잔! 저희 집의 1층이 거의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해도 지고 있네요. 예. 딱 석양을 보면서, 예, 여러분 이 높은 지대에서 석양을 보면서 이번 에피소드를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지금까지 마인크래프트의 가르바트였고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저에게 아주 큰 힘을 줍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마인크래프트 에피소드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